요즘 부쩍 날씨가 쌀쌀해졌는데요. 자, 이 추위를 한 번에 싹 가시게끔 핫하고 따끈따끈한 차량 오늘 출고해드렸습니다. 저도 실물로 본 적이 별로 없는데요. 아우디의 그냥 q 팔 아닙니다. rsq8 모델입니다. 또 이십이 년식입니다. 한번 보러 가시죠. 우리나라의 입항조차 별로 되지 않는 귀한 희소성 있는 차량인데요. 저도 이 차량 구하는데 정말 어려웠습니다. 가성비가 정말 뛰어난 모델로 불리는 요 rsq8, 요 알에스큐 팔이 어떤 면에서 가성비가 뛰어난지 알아보는 간단한 출고 리뷰와 함께 고객님의 출고 사연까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알에스큐 팔에는 블랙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로고부터 요 그릴까지 전부 다 블랙입니다. 이게 끝이 아니라 그릴 주변에 보시면 전부 다 카본으로 되어 있는 요 카본 패키지가 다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은 언제든지 달릴 수 있는 그런 준비된 스포츠형 차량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날렵한 눈매, 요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에이치디 매트리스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 잘 어울리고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요 측면부 역시 블랙 패키지가 적용되면서 윈도우 몰딩이나 여기 루프 레일이 다 블랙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 컬러가 일반적으로 크롬으로 들어갔으면 오히려 더 안 어울렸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원래 없는 컬러, 무광 그레이 컬러로 wrapping을 한 상태인데요. 고객님께서 꼭 해달라고 좀 요청을 해주셔서 제가 전부 다 해드릴 수는 없고 워낙 고가여서 조금 지연해드렸습니다. 이 rsq8 같은 경우는 차체 크기가 오 미터가 넘는 정말 거대한 모델인데요. 실제로 봤을 때 영상으로 보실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게 왜 그런가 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일단 후면부가 이렇게 깎여있는 쿠페 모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일단 차체 크기에 비해서 이 휠이 너무 큽니다. 이거 이십삼 인치인데 오히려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갔다면 조금 더 차체가 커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한번 휠 가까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알에스큐 팔의 휠 같은 경우는 이십삼 인치 파이브 와이 스포크 휠인데요. 혹시 일반 q 팔 모델 휠 한번 보셨나요? 이 디자인이 일반 모델과는 다르게 너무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rsq8 같은 경우는 q 팔 모델의 최상위 등급답게 이렇게 디자인 면에서 더 스타일리시하게 차별화를 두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빨간색 캘리퍼 보이시나요? 이 차량에는 세라믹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 알에스큐 팔의 강력한 주행 성능을 감당하려면 이 정도 브레이크는 달려 있어야겠습니다. 후면부 보시면은 요 테일 램프 밑에 부분과 밑에 디퓨저 부분까지 다 카본으로 장식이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아우디의 로고부터 요 배지까지 다 블랙으로 디자인되어 있는 게 정말 인상 깊고, 음, 정말 멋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이 년식입니다. 아마 거의 초기 물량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십일 년식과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단 한 가지, 요거 하나 추가됐습니다. 이게 뭐냐면 아직 장착 전이지만 썬팅 작업 후에 장착을 할 예정인데요. 이제 아우디의 순정 블랙박스가 장착되어서 나옵니다. rsq8 같은 경우는 보급형 우루스라는 얘기가 많은데요. 이 차량의 가격과 주행 성능을 감안해보면 어느 정도 차량 가격이 비쌀 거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같은 골격을 갖고 있는 차량 그리고 같은 엔진을 갖고 있는 차량에 비해서 일억 칠천이면 정말 가성비가 좋은 편입니다. 예를 들어 이 차량과 같은 골격과 엔진을 가지고 있는 람보르기니 우루스 같은 경우는 차량 가격이 이억 육천입니다. 물론 마력이 육백오십 마력으로 조금 더 높습니다. 마찬가지로 벤틀리의 벤테이가 같은 모델도 이 차량과 골격과 엔진이 정말 비슷한 차량인데요. 오히려 주행 성능, 마력은 오백오십 마력으로 조금 더 약합니다. 이 알에스큐 팔이 훨씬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벤틀리는 아무래도 그 브랜드 가치에 답게 이 차량보다 훨씬 두 배 가까이 되는 차량가를, 음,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일억 칠천만 원, 상당히 고가죠. 하지만 이 가격선에서 살 수 있는 동급 대비 차량 중에서는 비교 대상이 없는 그런 모델입니다. 이번에 이 차량을 출고하신 고객님께서는 강남에서 운-, 법인을 운영하고 계신 대표님이셨는데요. 이 차량 입항 물량이 워낙 적어서 배정받기 정말 어려운 모델입니다.
사실 대표님께서 올해 중순쯤에, 한 유월, 칠월쯤에 이 차량 출시하고 나서 동네에 있는 전시장에 가셔서 계약을 하셨는데 내년쯤이나 차가 배정될 거라는 소식에 이제 다른 방법을 통해서 알아보시다가 우연치 않게 제 영상을 보시고 연락을 주셨는데요. 저도 웬만한 차들은 최대한 빨리 구해드리려 하지만 이 차 같은 경우는 워낙 입항 물량에 대한 변수가 많기 때문에 대표님께 솔직하게 두 달만 시간을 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차량을 섭외하던 차에 대표님께서 이 차량 그냥 컬러는 아무거나 출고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이유가 이렇게 무광 그레이로 wrapping을 하실 예정이셨기 때문인데요. 대표님께서 찾으시는 차량 컬러 폭이 넓어지면서 차량 섭외가 조금 수월해졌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차량 출고까지 육 주 걸렸습니다. 일반 q 팔 모델이었으면 아마 일주일이면 가능했을 것 같아요. 이 정도의 고급 차량에 걸맞게 아직 작업은 하지 않았지만 최고급 브랜드의 썬팅 자-, 제품으로 작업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그 외에도 유리막 코팅, 생활보호 필름까지 작업을 하실 예정입니다. 이제 영상 보시고 뭐 q 팔, rsq8, 그 외에 국산차, 수입차 모든 차종 저한테 문의 주시면 행복하게 출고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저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은 리스인렌트라는 자동차 금융 에이전시 직원이기 때문에 문의 주시면 저는 리스 렌트로만 진행 가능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지금까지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